시월 삼십일일 연중 제삼십 주간 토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십사 장 일 절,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바리사이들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의 집에 가시어 음식을 잡수실 때의 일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초대받은 이들이 윗자리를 고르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누가 너를 혼인잔치에 초대하거든 윗자리에 앉지 마라. 너보다 귀한 이가 초대를 받았을 경우 너와 그 사람을 초대한 이가 너에게 와서 이분에게 자리를 내드리게 할지도 모른다. 그러면 너는 부끄러워하며 끝자리로 물러앉게 될 것이다. 초대를 받거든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이가 너에게 와서 여보게 더 앞자리로 올라앉게 할 것이다. 그때 너는 함께 앉아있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아마도 당신을 초대한 사람이 지정한 곳이나 아니면 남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계셨을 것입니다. 자신의 지위를 넘어서고 싶어하는 것은 우아하지 않은 태도입니다. 겸손은 우리 자신을 아는 것과 자신이 그 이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데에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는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더 나쁜 일을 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가장 잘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 덕분입니다. 태어날 때 어떤 재능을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능력에 감사하고 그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그 재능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더 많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길 바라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재능이 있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해지려면 우리 자신에 대한 진리에 근거해야 합니다. 겸손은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한 사람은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라면 위대한 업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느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담대합니다. 그는 또한 그가 모든 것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은 모든 미덕의 기초라고 합니다. 특히 자선의 기초입니다. 자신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마리아 성모님만큼 겸손하고 거룩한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오너라. 나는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이다. 위든 아래든 상관없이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가장 좋은 위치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성모님, 나도 주님의 종이 되고 싶습니다. 나도 하느님께서 나를 위해 하신 모든 경이로움으로 행복합니다. 아멘.